찰스 다윈, 찰스 다윈이 썼던 책, 책 중에서 인간과 동물의 감정 표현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. 이제 책 내용의 골자는 인간과 동물은 감정을 표정이나 몸짓, 뭐 소리 이런 것들로 표현을 하고 인간과 동물 사이에는 그게 아주 유사한 측면이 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. 그래서 다윈이 이제 이 책에서 하는 얘기들은 감정 표현은 진화적으로 보존된 일종의 생존 메커니즘이라는 겁니다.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모든 감정은 모든 감정은 저마다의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. 대체 이게 무슨 역할이 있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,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두려움, 두려움은 어떤 역할이 있을까요, 여러분? 우리가 바퀴벌레를 보면 경악을 하잖아요. 얼마 전에 저희 이사 온 사무실에 바퀴벌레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사무실이 한번 뒤집어졌던 적이 있었습니다. 저희 팀원들이 소리를 지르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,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도 나름의 기능이 있어서 이제 자리 잡은 거겠죠, 진화적으로. 두려움은 우리가 공포스럽게 느끼는 대상들을 피하거나 재빠르게 피하려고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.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이 없었으면 저희는 그렇게까지 소리 지르면서 빨리 바퀴벌레를 잡으려고 안 했었겠죠. 그냥 지나가는 새 바라보듯이 했을 수도 있고요. 하지만 우리는 바퀴벌레는 두렵다라고 느끼고 그 감정은 행동을 만들어냅니다. 감정은 동기를 만들어내고 우린 그 동기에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. 저거를 잡아야겠다 혹은 피해야겠다. 그래서 어떤 안 좋은 게 퍼지거나 우리가 안 좋은 것들을 만날 가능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겠죠.